정말 전망 시원하죠. 저기가 안흥 시내입니다. 안흥 시내를 쫙 내려다보고 있으면서 이 근방에서는 완전히 대장님 집터 같아요. 안녕하세요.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요 밑에 주택이 몇 개 들어설 거고요. 또 이것은 장점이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장점이 굉장히 많은 곳이거든요. 그건 왜 그러냐면은 한쪽에 국유지도 있고요. 또 새마을 IC에서 한 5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 그래서 교통이 굉장히 편리하고 그러면서 또 한적한 곳이고요. 오늘의 주택은 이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분이 황토주택을 자꾸 여러 번 지었었던 분이에요. 그런데 황토주택은 외벽이 관리하기가 좀 까다롭잖아요. 좋은 거는 아는데, 건강에 좋은 집은 아는데 관리가 까다로우니까 외벽은 벽돌로 마감했습니다. 건축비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그렇게 하고 있어요. 나름은 사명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여기가 국유지거든요. 국유지는 무한정 씁니다. 한 400~500평 이상 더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게 뭔 줄 아세요? 요게 독활이라고 땅두릅이에요. 여기는 땅두릅 밭입니다. 여기도 있고 저쪽도 있고 이쪽 땅두릅 밭이죠. 원래 여기 땅두릅이 굉장히 많은 데예요. 독활이 한약재고 두릅의 왕이라고 하는, 봄나물의 왕이라고 하는 두릅 중에서도 향이 굉장히 독특하죠. 자, 이 집 한번 구경해 볼까요? 자, 여기 주변에는 군유림이라서 정말 좋고요. 뒤끝이 굉장히 넓습니다. 창고를 짓거나 여기에 주차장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되고요. 주차장으로 활용한다면 네다섯 넉근이 될 것 같아요. 뒤끝이 이렇게 굉장히 넓죠. 여기를 최대한도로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에 조그마한 텃밭도 있고요. 또 옆에도 텃밭이 있습니다. 상추하고 삼겹살 구워서 먹을 만큼 충분히 나오겠죠? 여기도 텃밭이 있고요. 자, 이제 데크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데크가 굉장히 널찍하죠. 전망 정말 좋고요. 이런 게 또 황토집이라는 게 원래 건축비가 좀 많이 들어가요, 공사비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편백 마감했고요. 아래는 옷이 문들 것을 대비해서 편백나무를 마감했고요. 천정도 편백나무 마감했고 중간에 황토 마감했습니다. 자, 여기는 작은 방이 엄청 크죠? 작은 방이고 여기 화장실이고요. 여기 안방이고요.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죠. 여기 드레스룸이고요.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이 집 전체적으로 구조는 굉장히 간단해요. 방 2개, 화장실 2개, 넓은 거실. 방도 널찍널찍하죠? 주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 주방입니다. 다용도실이고요. 주방하고 다용도실이거든요. 주방에서 밖으로 나가서 바로 데크로 나갈 수 있게끔 창문도 이렇게 넓게 해놨고요. 앞에 안흥 시내를 내려다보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새마을 IC에서 한 5분 정도 들어오는 곳이고요. 수도권에서 1시간 20분 충분히 들어와요. 교통이 굉장히 편리한 곳이죠. KTX 횡성역도 한 20분이면 들어가는 곳이고, 여기 웰리힐리 스키장이나 골프장, 그 종합 리조트 있죠? 거기도 한 20분이면 가고요. 치악산도 등산 가려면은 한 15, 10분 정도 가면은 치악산입니다. 치악산이고, 이게 전체 면적이 1161제곱미터, 351.2평인데요. 이 대지 면적이 전용 면적이 266평입니다. 이 전용 면적 266평이고 도로지분을 별도로 드립니다. 도로지분까지 별도로 드리면 한 350평 정도 되겠죠. 자, 그리고 건물은 99제곱미터입니다. 지금 현재 준공 진행 중이고요. 30평이에요. 황토주택이거든요. 황토주택이 정 30평이면은 요즘에 거의 한 800 정도 봐야 돼요. 800 정도 되면 황토 주택값만 해도 2억 4천 정도가 되겠죠. 2억 4천 정도가 되는데 조금 경비를 절감한다고 해도 오늘 건물이 굉장히 싸게 나왔습니다. 요즘 경기 안 좋잖아요. 맨 처음에 이게 2억 9천 5백, 3억 그렇게 달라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3천이 내려서 2억 6천 5백까지 내렸습니다. 오셔서 준공을 띄워주는 조건으로 해서 2억 6천 5백이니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죠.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 상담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또 내 매물을 내놓거나 촬영을 의뢰하실 분도 역시 매일밤입니다. 저희 열심히 팔아드리거든요. 열심히 팔아드리니까 기억해 주셨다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가시기 전에 항상 저희는 칭찬을 좋아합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죠. 자, 칭찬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아직도 구독 버튼 안 눌러 그냥 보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저희 영상 제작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부탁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